최상목 부총리, 미국 국채 매입 관련해서 법적인 문제는 없다라고 했는데요. 법적인 문제 없다고 단정할 수는 있습니까?
최종적으로는 저희가 뭐 의원님 지적하시면은 공직자 이해충돌 방지법을 담당하는 권익위에 최종적으로 한번 확인토록 하겠습니다.
자, 경제부총리는 일상적으로 경제 전망이나 국제 경제 동향에 대한 정보를 보고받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정보를 보고받고 재산상 이득을 취하기 위해 미국 국채에 투자했다고 하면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에 해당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좀 전에 뭐 국민권익위원회 조사 의뢰도 좀 고려를 하실 수 있다는 거네요.
조사라기보다 뭐 조사일지 뭘지 뭐 한번 형식을 한번 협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의원님 뭐 기재위원이시니까 아시겠지만 뭐 미국 달러화의 경우에 뭐 혹시라도 미국 달러와 절하의 배팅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냥 달러로 갖고 계시는 게 낫지, 미국 국채를 사면 오히려 달러 그 미국 금리와 금리의 문제 때문에 오히려 약간 그 배팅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익이 감소하게 됩니다.
만약 그렇다 그러면은 최상목 부총리 지금 되게 억울하실 것 같아요. 그런 억울함을 밝히기 위해서라도 그 명명백백하게 사실관계를 확인을 좀 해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한번 관계부처하고 한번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